앉아봐, 앉아봐. 얼른 이제 가야 돼. 앉아봐. 오늘은 무슨 날?
어?
오늘 무슨 날이야?
어?
오늘 무슨 날이야? 어? 어? 몰라? 로운이 동생 태어나는 날. 어때 기분이? 응?
왜?
모르겠어? 엄마는 설레고 긴장되고 떨려.
왜?
응?
왜?
로아 볼 생각에. 로운이는? 기분 좋아? 어? <laughs> 기분 좋은 것 같은데. 로운이 향하네? 새로운 향아? 로운이 향아, 우리 나중에 봐요.
<laughs>
<laughs>
엄마가 만 거잖아.
어?
엄마가 만 거잖아.
아니야, 로아가 말해줬어. 로운이 양아 나중에 봐요. 하는데? 응? 엄마 배줘?
아잖아. 아니지.
이제 유치원 가볼까? 가볼까요? 이제 엄마 병원 가야 돼요. Let's go! 일어서, let's go! 나봄이 잘 있어. 엄마 이제 삼 주 동안 없다. 로운이랑 사이좋게 지내. 로운이 나봄이 산책 까먹지 말고. 알았지? 어? 산책하는 까먹지 말고. 사이좋게 지내. 알았어? 눈물이 난다는 최용혁 씨.
육백오십 미터 앞 시속 팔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속도에 주의하십시오.
완전 F다, F. 나 들어갈 땐 울지 마.
삼백오십 미터 앞 시속 팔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속도에 주의하십시오.
나는 안 봐야 되겠다.
나 들어가는 거? 아니, 봐야지.
아니, 로운이 들어가는 것도 있고 눈물이 나가지고 어찌해야 되나.
불쌍해, 로운이가?
오백 미터 앞 규정 속도와 신호를 준수하여 주십시오.
아, 눈에 밟힌다 진짜.
아,
아, 버스 타야 보내야지. 내가 못 땡겨주겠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뭐래?
삼백 미터 앞 규정 속도와 신호를 준수.
이상한데, 얘랑. 아,
복합적인 감정이야?
음.
아... 오빠, 로운이를 잘 부탁해.
아,
짜증까지 나냐? 아, 웃겨 죽겠다.
아.
박제. 눈물 박제. 곧 들어갑니다. 아, 입이 짝짝 마르네. 벌써 갈증난다. 아, 목 말라. 보안템. 가습기. 아, 무슨 침대가 축축해지는 거 아니야? 이렇게 써야겠다. 로원이 때 쓰던 거. 잘 쓰네. 아, 눈이 왜 이렇게 아파, 진짜.
너무 귀엽지? 맞잖아. 좀 귀여워.
로원이 왜 감흥이 없어?
로원이 이거 봐봐. 로원이 저기 앉아서 동영상 찍어. 엄마랑 할 얘기도 있어.
감흥이 없어. 로원아, 도운이 어때? 응? 응? 감흥이 없노? 기분이 안 좋아?
로원이 잠시만. 로원이 눌려.
말씀드린 검사 신청서
눌렀어.
네. 선생님 혹시 그 애기 혈액형은 뭐예요?
움직.
아직까지 안 나왔습니다.
아직 안 나왔어요.
사 일째 되는 날에 검사하거든요.
아, 사일째.
음.
아까 동영상이 찍게 했잖아.
우와, 이쁘다. 사진으로 바꿔줘? 야, 로아 더 이뻐졌다.
눈이 안 보여.
응. 티비,
팅팅 부어.
티비, 준영이 내일, 내일 온대,
아, 목말라.
내일 들어온대.
얼마나 빨개졌을까.
준영이 내일 들어온대, 에어컨. 그래서 오늘.
집이니까 물도 많이
그거 빼면.
더 짧게 나네.
누구?
그지? 얘는 진짜 머리 좀 짠가 봐. 그치?
로아야, 오늘 로아야. 임파선이 팅팅 부어가지고 여기가 더 부어요. 방귀가 나와야 되는데 방귀가 안 나와서 물도 못 마시고 있어요. 음. 지금 금식 이십사, 아니 이십사 시간 지났지. 금식 사십팔 시간째. 아닌데? 사십팔 시간까지 아니고 삼십육 시간째. 아, 제발 방귀가 나와라. 로원이 때는 그냥 여덟 시간 지나고 물이라도 마실 수 있었는데 여기는 물도 못 마시게 하네요. 스파르타입니다. 스파르타. 로원이? 아이고 멋있어요. 동생한테 보여줘. 리자몽, 어? 진짜 오래 벌써.
응?
야, 좀 눈 떴어, 눈 떴어.
또 가봤네. 벌써 가만히.
한쪽만 떴어.
벌써 가만히.
보여줘, 로원아 눈 떴을 때. 카드. 카드 눈 떴을 때 보여줘야지.
근데 감아버렸네.
이쁘다. 어제보다 더 이뻐졌지? 오, 떴다, 떴다, 떴다.
어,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리장. 오, 본다, 본다, 본다.
오, 본다, 본다, 본다.
오, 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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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다.
본다. 아, 도훈이는 애기 때 리자몽을 보네. 다시 눈 안 뜨나? 도훈이 누구 닮은 것 같아?
보여요.
어? 뽀로로?
아니요,
뽀로로?
엄마 닮은 것 같아? 아빠 닮은 것 같아? 로운이 닮은 것 같아?
아빠, 아빠.
아빠?
음, 아빠 닮았다는데, 로운이? 계속 아빠 닮았대.
로운이 누구 닮았어?
눈이, 눈이요.
로운이가.
로운이는 로운이 닮았어?
응, 안 돼, 안 돼.
뭐야, 뭐야. 어? 할머니 그 지우랑 통화 중이다.
간장.
뭐라 하는 거 놀란 거야?
옆으로 쳐다.
어? 어? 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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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나도 보여.
빵긋?
보이지, 로운이도?
웃는 거 보여? 방긋? 엄마, 엄마.
눈목이 쪽, 눈목이 쪽에서 눈이 큰 게 잘 보여.
보인다.
어, 아이고, 이뻐라.
보여, 보여.
엄마, 엄마.
어머니 이쪽에서 한번 봐보세요. 잘
난 보여.
아니, 나도 여기서 잘 보여. 보이나 봐.
응.
응, 보이나 봐.
흑백으로 보이지?
아, 더 보여.
니도 보여?
웃는다. <laughs>
이렇게 해도 보여. 나도 보이고, 편.
귀여워, 귀여워. 보여? 네. 좀 버틸 거야? 어떻게? 알겠다.
응. 이거 완전 떴어.
우와.
벌린다.